안녕하세요, 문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자메이칸 저크 치킨입니다. 어, 자메이칸 저크 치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뭐 자메이칸 통다리 하면서 뭐 프랜차이즈 치킨집에서 나오는 그런 붉은색 그런 닭다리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크 소스는 초록색과 갈색이 섞여가지고 약간 진흙색 뭐 이런 색깔이에요. 이게 향신료랑 맛이 정말 팍팍 튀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동남아 음식도 정말 맛있게 드시는 분들 많지만은 허브 향이나 그런 독특한 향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자메이칸 저크 치킨도 호불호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소스부터 바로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자메이칸 jerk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jerk 소스는 외국에서 유명한 레시피들을 좀 평균을 내 가지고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대파 한 줄, 양파, 고추, 마늘, 생강, 그리고 이거는 어, 넣으셔도 되고 좀 구하기 힘들면 안 넣어도 되는데 타마린이라는 거예요. 타마린 소스로도 있고, 요 타마린 넣으시면은 단맛, 신맛 이런 걸 좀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은 그냥 라임 주스 쓰시면 돼요. 라임 주스. Allspice가 가장 중요한데 어, 여기는 당장은 없어가지고 다른 걸로 대체하는데, 저는 allspice 대신에 nutmeg이랑 클로버 이런 걸로 대체할 거예요. Nutmeg, 시나몬 파우더, 클로버, 타임, 후추. 저는 흑색 설탕을 쓰는데 갈색 설탕이나 뭐 꿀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간장, 올리브유. 자, 그 다음 요 상태로 믹서에 잘 갈면은 됩니다. 자, 다 갈면은 이런 갈색 느낌, 진흙 느낌이 되고요. 어, 소스 자체는 향신료랑 이런 향이 강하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는데, 요리를 좋아하시고 또 다양한 요리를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엄청 파워풀합니다. 정말 다양한 맛이 나고요. 일반 사람들은 안 먹어본 맛이라서 뭐라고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 여러가지 허브 향과 그다음 약간의 신맛, 단맛 요런 게 납니다. 자, 치킨을 재울 건데요. 일반적으로 뭐 한국에서는 닭도리용으로 나오는 거 있죠? 다 이렇게 찹돼서 된 거, 그런 거 쓰시면 되고, 저는 다리살이랑 요거 치킨 윙 요거 두 가지로 할게요. 이거는 사둔 게 있어 가지고 음, 열두 시간 정도 재워준다고 보면 됩니다. 최소 네 시간은 재워줘야 되거든요. 열두 시간 정도 충분히 재워주세요. 어, 좀 남았는데 요거를 긁어서 나중에 바베큐 소스에다가 조금 섞어 가지고 먹으면은 맛있어요. 자, 요렇게 열두 시간 재우고 내일 구워 보겠습니다. 자, 하루 담궜고요. 요게 구웠을 때 어떻게 변할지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날개랑 닭다리살만 있는 거예요. 순살 뭐 이런 거보다 뼈 있는 치킨으로 하시는 게 훨씬 보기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하고 여기 남은 거는 조금씩 더 발라 줄 거예요. 익히면서. 치킨은 뭐 내부 온도 팔십 도 넘으면 먹으면 되는데, 삼겹살 구울 때 내부 온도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냥 보고 핏물이 없거나 잘 익었다 싶으시면 드시면 됩니다. 닫아 주겠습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여기에 소스를 마지막으로 조금씩 더 발라주고, 이게 지금 한 삼십 분 스모크한 거거든요. 굳이 훈제로 스모크하지 않고 그냥 은은한 숯에서 그냥 바로 직화로 구우셔도 됩니다. 한 오 분 뒤에 열어볼게요. 자, 여기에 어제 남겨뒀던 jerk 소스, 그 다음에 바베큐 소스, jerk 바베큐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 짜란! 이거를 이제 그 구워진 닭고기 위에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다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메이칸 저크 치킨 소스. 이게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빨간색이라기보다는 조금 노란색, 그런 초록색이 섞여 있는 색이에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요건 다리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음,
음. 음. 음.
끝내줍니다.
완전 미국 맛이네.
확실히 이국적이에요. 이국적이고 어린이들은 조금 뭐 안 먹을 수도 있는 맛인데 어른들한테는 충분히 이국적이고 맛있습니다, 이게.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
기가 막히죠. 윙이
어, 뜨거워라.
한 입에 발골. 음, 한번 시도해 보시면은 이색적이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도 또 재밌고 신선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